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최근 이준석 대표가 벼랑 끝에 몰린 상황에 이런저런 행보를 보이고 있지만 방금 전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하나 전해졌습니다. 오늘 김성진 아이카이스트 대표가 경찰 조사를 받는 날인데요. 그 과정에서 이준석이 박근혜 씨를 만나게 해주겠다고 했다, 이런 폭로가 나온 거죠. 그의 법률 대리인인 김소연 변호사가 이와 관련해서 내용을 전한 건데요. 오늘 오전부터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과거 김성진 대표는 아이카이스트에 박근혜 씨가 방문해주길 바랬고, 이를 위해 비대위원이었던 이준석 대표에게 페메를 보내고 대전에서 만났다고 하죠. 그러면서 박근혜 씨를 연결해줄 두 명을 거론하고 힘을 써보겠다, 도와주겠다 이렇게 답했다고 하는데, 이게 알선수재죄의 핵심이라고도 주장했고요. 그런 말을 한 직후에 성상납을 받았다는 거죠. 두 명 중 한 명은 이준석 대표가 형님처럼 모시는 국회의원이고 나머지 한 명은 기업인이라고도 전해졌는데요. 성상납 증명할 자료가 있냐는 질문에 일정표, 업소에서 결제한 카드 내역, 환불 내역 등이 있다며 진술이 완전히 구체적이기에 여태까지 토론을 해온 수준으로 빠져나갈 생각을 하면 안 될 거라고도 지적했습니다. 오후에는 박근혜식의 선물 관련한 내용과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친윤으로 분류되는 박성민 씨가 이준석 비서실장직에서 사퇴를 했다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역할이 없는 것 같다. 윤석열 대통령과 이준석 대표 사이에 가교 역할을 하는 박성민 씨가 사퇴를 한 걸 두고 윤심이 반영된 거 아니냐는 해석이 압도적으로 나오고 있죠. 게다가 측근 한기호는 이제 어쩌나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 에스엔에스에 저렇게 허세성 글을 남기는 게 이준석 대표의 특징이죠. 진짜 부끄럽다는 생각밖에 안 들고요. 과거 제 중이병 시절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후로 국민의힘 김정재 의원은 이준석 대표를 향해 그러다 떨어진다고 비판을 했죠. 대선 과정에서 두 번의 가출을 했을 때 당내에서도 이준석 대표에 대해 엄청난 비토와 비판이 있었다는 것도 공개했습니다. 박성민 의원이 비서실장을 맡으며 이런저런 역할을 했지만 별 효과가 없었다고 생각한다는 것도 전했고요. 이준석 대표는 고집이 세서 다른 의원들의 말도 안 듣는 것 같다. 에스엔에스도 자제해달라 하면 나가면서 곧바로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는 게 이준석 대표 아닙니까? 만약 지금까지 드러난 내용이 엉터리였다면 구체적으로 에스엔에스에 글을 썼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것도 전했고, 이준석 대표의 젠더 갈라치기, 세대 갈라치기 이 또한 역효과가 있었다는 얘기도 나오는 만큼 이준석식의 극단적인 갈라치기 정치에 비판의 목소리를 한 거죠. 이와 관련해서 오늘 오전에 성수대로에 출연해서 마삼중 관련한 이야기도 전했는데 댓글로 링크를 고정해둘 예정이니 시간 나시는 분들은 영상 시청 후에 편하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 또한 눈 감은 굴욕사진으로 엄청나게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도대체 얼마나 무능력하면 공식 단체 사진에서 저렇게 눈 감은 걸 떡하니 공개하겠냐, 이런 비판이 나오는 거죠. 이에 많은 시민들도 뭘 해도 어색하고 불안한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뭘 해도 창피하고 기품이라고는 없는 김건희 씨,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고, 부부가 쌍으로 국격을 있는 대로 떨어뜨리고 있다, 나토가 뭐하는 데인진 알고 간 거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고요. 대한민국의 국격을 다시 높이기 위해서 정치권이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야 될지도 많이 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민주당의 앞으로의 역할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문재인 전 대통령 당시에 전 세계가 주목하던 그 장면을 그리워하는 분들이 점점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대놓고 노룩 악수를 하는 바이든 대통령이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렇게 화기애애한 모습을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과도 이렇게 훈훈하고 따뜻한 분위기가 연출됐는데 너무나 비교되지 않습니까? 이외로도 한동훈 장관이 도대체 왜 미국에 갔냐? 이런 비판을 받자 한국 일 소홀히 안 한다, 이런 입장을 전했습니다. 방미 기간 동안 에프비아이, 연방법무부, 유엔 등도 방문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당연히 시민들의 반응은 싸늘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딸 논문 조사한다니 급하게 미국행한 거 아니냐, 비열하고 사악하다, 미국에서 또 어떤 짓을 하고 올까, 이런 지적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전쟁 참전 기념비에도 찾아 구십 도로 인사한다는 게 언론을 통해 전해지기도 했는데 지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저런 언플을 할 때입니까? 장녀의 국제학술대회 표절 논문 조사 착수 소식이 뉴스타파를 통해 전해졌습니다. 뉴스타파가 지난 오월에 보도한 지 사십여일 만에 아이트리플이의 공식 답변이 나온 건데요. 이번에 새로 찾아낸 취재를 바탕으로 뉴스타파에서 한동훈 장관 측에 다시 질의서를 보냈지만 아직까지도 답변은 오지 않았다고 하네요. 이러니 내로남불의 끝판왕이다. 이것만 봐도 윤석열과 한동훈이 조국 일가를 대놓고 죽였다고 봐야 하는 거 아니냐. 같은 카테고리에서 훨씬 더 심각한 사안임에도 손 하나 까딱 안 하는 검찰을 어떻게 가만히 냅둘 수 있겠냐. 한동훈 장관 딸과 조카들 반드시 퇴학 조치해야 된다. 이런 비판까지도 쏟아지고 있죠. 채드윅 국제학교로 많은 시선이 몰리고도 있는데요. 학문적 부정 사유로 고교생 한 명을 징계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한동훈 딸에 대해서 동일잣대 동일검증을 하는지 주목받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민주당 강민정 의원이 한동훈 딸 징계위 개최 여부를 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선 사생활 침해의 가능성이 있다며 답변을 거부했다고 하네요. 이에 대해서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고요. 검찰총장 없이 총장이 입까지 임명해서 패싱 논란까지 지금 불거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세 번의 검찰 인사 모두 검찰총장이 공석인 상태에서 이뤄져서 총장 패싱, 식물총장 논란이 계속 커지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피고인 손준성 씨는 영전을 해서 이 또한 비판을 피할 수가 없는데요. 이러고도 친분 인사를 부정할 수 있냐, 이런 지적까지 나오는데 문재인 정부에 들이댔던 잣대 똑같이 들이대주길 바랍니다. 아니 어떻게 손준성 같은 사람을 지금 영전시킬 수 있습니까? 게다가 지금 이재명 의원에 대해서도 계속 검경에서 움직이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시민들이 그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김종인 씨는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의 지지율 동반 하락에 보통 심각한 상황이 아니라며 비판을 했는데 반드시 기억하고 박제해야겠죠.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